엠비 국정원 특활비 수사에 정국 요동 피지 제작 최자윤, 조혜인 엠비 국정원 특활비 수사에 정국 요동 피지 제작 최자윤, 조혜인 이명박 전 대통령 기자회견 관련 브리핑하는 박수현 서울연합뉴스 배재만 기자. 박수현 청와대 대변인이 십팔 일 오전 춘추관 대브리핑실에서 지난 십칠 일 있었던 이명박 전 대통령 기자회견에 관한 브리핑을 마치고 취재진의 질문에 답하고 있다. 스쿠프 와이너 코 케이아이 이명박 전 대통령 기자회견 관련 브리핑하는 박수현 서울연합뉴스 배재만 기자. 박수현 청와대 대변인이 십팔 일 오전 춘추관 대브리핑실에서 지난 십칠 일 있었던 이명박 전 대통령 기자회견에 관한 브리핑을 마치고 취재진의 질문에 답하고 있다. 스쿠프 와이너 코 K 문 대통령 노 전 대통령 거론 분노 민주 김윤옥 명품 구입 공세 엠비측 우리라고 하는 게 없겠나 정부 파일 공개 거론 서울연합뉴스 김경애 이슬기 기자. 이명박 전 대통령을 향해 조여가는 검찰 수사와 이에 대한 이 전 대통령 측의 반발을 계기로 정국의 전운이 감돌고 있다. 특히 이 전 대통령이 검찰의 국가정보원 특수활동비 의혹 수사를 노무현 전 대통령 죽음에 대한 정치보복이라고 주장하고 이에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노 전 대통령을 거론한 데 대해 분노를 느낀다고 강도 높게 비판하면서 전 현 정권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양상으로 치닫고 있다. 전 현 정권 간의 충돌은 당장 검찰 수사는 물론이고 개헌과 권력기관 개편 등 올 상반기 정국을 관통할 굵직한 현안 전반, 더 나아가 지방선거 판도에도 직간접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. 문 대통령은 이날 이 전 대통령이 이번 수사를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에 대한 정치보복이라고 언급한 데 대해 분노한다는 표현까지 동원해 강도 높게 비판했다. 문 대통령은 이 전 대통령이 노무현 대통령의 죽음을 직접 거론하며 정치보복 운운한 데 대해 분노의 마음을 금할 수 없다고 말했다고 박수현 청와대 대변인이 전했다. 문 대통령은 또 이 전 대통령이 마치 청와대가 정치보복을 위해 검찰을 움직이는 것처럼 표현한 데 대해 이는 우리 정부에 대한 모욕이며 대한민국 대통령을 역임한 분으로서 말해서는 안 될 사법 질서에 대한 부정이고 정치 금도를 벗어나는 일이라고 밝혔다. 청와대는 전날까지만 해도 구체적인 반응을 내놓지 않았지만 문 대통령이 하루 만에 이 같은 비판 입장을 내놓음에 따라 앞으로 검찰 수사가 급물살을 탈 것이란 전망이 나온다. 일각에선 벌써부터 이 전 대통령 소환은 물론 구속 가능성까지도 거론하고 있다. 이 전 대통령은 전날 성명을 통해 적폐청산이라는 이름으로 진행되고 있는 검찰 수사에 대해 많은 국민들이 보수 괴멸을 겨냥한 정치 공작이자 노무현 전 대통령의 죽음에 대한 정치보복이라고 보고 있다고 밝혔다.
이 전 대통령 측은 이날 표적 수사, 정치보복이라고 반발하는 것을 넘어 노무현 정부 파일까지 거론하며 총반격의 모양새를 취했다. 이명박 정부 청와대 정무수석을 지낸 김효재 전 의원은 이날 라디오에 출연해 국민의 지지를 사기 위한 여러 가지 행위를 할 것이고 가만히 있지는 않겠다면서 이명박 정부도 오 년 집권했고 집권이란 모든 사정기관의 정보를 다 들여다보는 것이다. 왜 우리라고 아는 게 없겠느냐고 밝혔다. 자유한국당 역시 일단 사태를 예의주시하고 있지만 보수 정권의 옥죄는 적폐청산에 대해 보수 괴멸 시도라고 강하게 반발하고 있어 정치권의 논란은 갈수록 거세질 전망이다. 이 전 대통령 측이 실제로 내용의 진위나 파괴력을 떠난 노무현 정부 파일을 폭로할 경우 이번 갈등은 그야말로 진흙탕 싸움으로 번지면서 정국은 한층 복잡해질 것으로 보인다. 정치권에선 이 전 대통령 주변에 대한 수사가 본격적으로 이 전 대통령을 겨냥하고 있는 상황임을 감안하면 양측의 이 같은 전면 대치가 한동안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관측을 제기하고 있다. 이 경우 당장 개헌과 권력기관 개편 등 당면한 현안을 논의하기 위한 개헌 사법개혁 특위 운영에도 차질이 빚어지는 것은 물론이고 이월 임시국회까지 연말과 비슷한 파행을 되풀이할 것으로 예상된다. 이런 가운데 더불어민주당은 이 전 대통령 발언을 강하게 규탄하는 것과 동시에 이명박 정부 당시 국정원 특활비 일부가 이부속실에 전달돼 이 전 대통령 부인 김윤옥 여사의 명품 구입 등에 사용됐다는 의혹을 제기해 이 문제가 새로운 쟁점으로 떠오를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. 우원식 원내대표는 국회에서 열린 정책조정회의에서 이 전 대통령이 적폐청산 수사를 정치공작, 짜맞추기 수사라고 강변하는 것은 전직 대통령으로서 품위와 국민에 대한 예의를 저버린 것이라며 재임 시절 권력형 비리 사건 수사에 노 전 대통령 서거를 끌어들인 것은 최소한 정치적 긍도도 넘은 것으로 대단히 유감스럽다고 비판했다. 박홍근 원내수석부대표는 이 전 대통령 측근인 김희중 전 대통령 제일 부속실장의 검찰 진술 내용을 제보받았다며 김 전 실장이 특활비 일억 원을 지시에 의해 받았고 이것을 달러로 환전해 김 여사를 보좌하는 제이 부속실장에게 줬고 그것이 김 여사의 명품 구입 등에 쓰였다고 주장했다. 이에 대해 이 전 대통령 측은 논두렁식의 되갚기라며 반발했다. 김두우 전 청와대 홍보수석은 라디오에 출연해 그 돈 중 일부가 김 여사에게 흘러들어가서 김 여사가 해외 순방 때 함께 가셔서 거기서 해외에서 명품을 구입했다. 이런 식으로 가려고 한다는 게 우리의 대충 판단이라고 말했다. 김 전 수석은 이어 당신들이 과거에 모셨던 분의 참담함을 그대로 돌려주고 싶다. 이런 심리가 담겨있는 것 같다며 너무 치사한 이야기여서 노골적으로 담기는 그렇지만 그런 느낌을 받았다고 비판했다.